아, 오늘은 우리는 우리 늦동이가 좋아하지 않는, 네, 묵은지 고등어 조림을 먹겠습니다. 생고등어에. 이거 이건 제가 예, 안 마십니다. 예, 끊었습니다. 오래됐어요. 참고로 오래됐어요. 예, 청수 예, 무슨 예, 다시는 이 뭐 조미료 종류인데 뭐 모든 국물 요리에 넣으시면 좋습니다. 조금씩. 예, 간, 간장 소스 대신. 이건 뭐 물엿, 예, 물엿이에요. 올리고당. 그다음에 얘는 충청도에서 이제 석박지라고 부르는데 석박지. 예. 뭐 석박지, 너벅지 뭐 그래요. 뭐 무가 없어서, 예, 무가 지금 세, 없더라고요. 예, 대신 넣는 건데. 그리고 이제 이건 뭐 예, 꾸룩꾸룩한 우리 어머니 예, 예, 묵은지. 얘는 부추인데 부추가 이거 부침개 먹고 남, 남은 좀 남은 게 있어서 썩기 전에 넣는 겁니다. 그냥 이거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이건. 예. 그 다음에 이제 양파, 파마늘, 감자, 예, 다시마를 다시마 좀 불렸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고추장, 된장, 된장을 좀 넣으시는 게 좋아요. 된장이 비린내가 나잖아요.